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날이 부쩍 쌀쌀해졌습니다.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여기에 한낮 자외선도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대기 상태는 청정하겠습니다. 환경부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에 따르면 대기 순환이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 좋음 내지 보통 단계가 예보돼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에서 종일 실내 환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씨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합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육 도로 어제와 비교해도 육 도가량이나 떨어졌는데요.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언 곳도 있습니다. 한낮에도 십오 도를 밑돌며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외투 잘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하늘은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제주도로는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영남과 전남으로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에 아침 기온이 크게 낮은데요. 한낮에도 서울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도 비 소식 없고 한낮 기온도 속초와 강릉 십육 도로 낮겠습니다. 남부 대부분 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서해안과 제주도로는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서해상으로는 비가 온 뒤 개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도 다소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당분간 별다른 비 예보는 없고요. 구름만 다소 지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한글날인 내일도 아침에는 무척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십 도가 예상되고 곳에 따라서는 한 자릿수대까지 내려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행히 하늘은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밤부터 중부지방으로는 흐려지겠고 남부지방으로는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다 밤부터 점차 흐려지겠고 아침 기온 크게 낮겠는데요. 한낮에도 서울 이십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도 비 소식 없고 아침 기온 울진 십일 도 등으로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다 밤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전주와 대구가 십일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서해상으로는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그 밖에 전해상에서도 물결이 다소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모레 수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비가 그친 뒤에는 날이 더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최엄입니다. 오늘 하늘은 맑지만 찬바람이 불며 쌀쌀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옷차림을 더 따뜻하게 해주셔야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면서 서울은 사 도로 오늘보다 팔 도가량이나 낮겠습니다. 십일월 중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한낮엔 서울 십사 도, 대전 십육 도, 광주, 대구 십칠 도로 십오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를 떨어뜨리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다소 지나면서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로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종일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추위와 일교차를 모두 염두에 두셔야겠는데요. 서울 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역시 맑겠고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낮 동안 십오 도로 웃돌지만 평년 기온보다 팔 도 정도 낮아 춥겠습니다. 부산 십팔 도, 광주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까지 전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weather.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면서 가을 산행 나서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스마트한 등산객이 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알찬 정보를 가득 담은 가을 산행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건데요. 등산 코스 선정부터 등산로 안내까지 정보가 가득한 앱을 소개합니다. 가을 산행을 떠나고 싶은데 어느 산으로 가야 할지 고민이라면 산림청에서 제공하는 산행 정보 앱 숲해온 등산로 안내를 이용해보세요. 숲해온 등산로 안내는 산림청이 자체 축적한 자료와 숲길 조사원이 조사한 지리 정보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백 대 사 대 등산로와 주변 정보를 제공합니다. 숲해온 등산로 안내는 스마트폰의 위치 기반 서비스인 증강현실을 활용했는데요. 등산 중 주변 환경을 카메라로 스캔하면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지점의 산행 정보도 함께 제공됩니다. 더불어 회원 간 산행 후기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산행 정보 앱은 국립공원 방문객들이 보다 편하고 안전하게 등산을 할 수 있도록 국내 스물한 개 국립공원의 모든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안전지수와 난이도를 고려한 코스 검색, 등산 내비게이션, 트레킹, 날씨 정보, 조난 신고 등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또한 온 오프라인 지도도 제공합니다. 차량 내비게이션처럼 이 코스 이탈 시 올바른 정보 제공, 탐방로까지 남은 거리, 진행 방향 등을 음성 지원하는데요. 국립공원 산행 정보는 국가 정밀관리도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주차장, 대피소 샘터, 공원 사무소 위치를 제공합니다. 동시에 이 조명과 경관이 좋은 위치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립공원 산행 정보로 전국의 국립공원 관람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한 가을 산행 정보 앱을 활용하셔서 스마트하게 가을 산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가을이 무르익어가면서 가을 산행 나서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스마트한 등산객이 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알찬 정보를 가득 담은 가을 산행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건데요. 등산 코스 선정부터 등산로 안내까지 정보가 가득한 앱을 소개합니다. 가을 산행을 떠나고 싶은데 어느 산으로 가야 할지 고민이라면 산림청에서 제공하는 산행 정보 앱 숲해온 등산로 안내를 이용해보세요. 숲해온 등산로 안내는 산림청이 자체 축적한 자료와 숲길 조사원이 조사한 지리 정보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백 대 사 대 등산로와 주변 정보를 제공합니다. 숲해온 등산로 안내는 스마트폰의 위치 기반 서비스인 증강현실을 활용했는데요. 등산 중 주변 환경을 카메라로 스캔하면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지점의 산행 정보도 함께 제공됩니다. 더불어 회원 간 산행 후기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산행 정보 앱은 국립공원 방문객들이 보다 편하고 안전하게 등산을 할 수 있도록 국내 스물한 개 국립공원의 모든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안전지수와 난이도를 고려한 코스 검색, 등산 내비게이션, 트레킹, 날씨 정보, 조난 신고 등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또한 온 오프라인 지도도 제공합니다. 차량 내비게이션처럼 이 코스 이탈 시 올바른 정보 제공, 탐방로까지 남은 거리, 진행 방향 등을 음성 지원하는데요. 국립공원 산행 정보는 국가 정밀관리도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주차장, 대피소 샘터, 공원 사무소 위치를 제공합니다. 동시에 이 조명과 경관이 좋은 위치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립공원 산행 정보로 전국의 국립공원 관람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한 가을 산행 정보 앱을 활용하셔서 스마트하게 가을 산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한글날인 내일도 아침에는 무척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십 도가 예상되고 곳에 따라서는 한 자릿수대까지 내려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행히 하늘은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밤부터 중부지방으로는 흐려지겠고 남부지방으로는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다 밤부터 점차 흐려지겠고 아침 기온 크게 낮겠는데요. 한낮에도 서울 이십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도 비 소식 없고 아침 기온 울진 십일 도 등으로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다 밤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전주와 대구가 십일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서해상으로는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그 밖에 전해상에서도 물결이 다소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모레 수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비가 그친 뒤에는 날이 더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날이 부쩍 쌀쌀해졌습니다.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여기에 한낮 자외선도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대기 상태는 청정하겠습니다. 환경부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에 따르면 대기 순환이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 좋음 내지 보통 단계가 예보돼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에서 종일 실내 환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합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육 도로 어제와 비교해도 육 도가량이나 떨어졌는데요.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언 곳도 있습니다. 한낮에도 십오 도를 밑돌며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외투 잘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하늘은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제주도로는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영남과 전남으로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에 아침 기온이 크게 낮은데요. 한낮에도 서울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도 비 소식 없고 한낮 기온도 속초와 강릉 십육 도로 낮겠습니다. 남부 대부분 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서해안과 제주도로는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서해상으로는 비가 온 뒤 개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도 다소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당분간 별다른 비 예보는 없고요. 구름만 다소 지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최엄입니다. 오늘 하늘은 맑지만 찬바람이 불며 쌀쌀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옷차림을 더 따뜻하게 해주셔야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면서 서울은 사 도로 오늘보다 팔 도가량이나 낮겠습니다. 십일월 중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한낮엔 서울 십사 도, 대전 십육 도, 광주, 대구 십칠 도로 십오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를 떨어뜨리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다소 지나면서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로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종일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추위와 일교차를 모두 염두에 두셔야겠는데요. 서울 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역시 맑겠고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낮 동안 십오 도로 웃돌지만 평년 기온보다 팔 도 정도 낮아 춥겠습니다. 부산 십팔 도, 광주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까지 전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